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부동마블의 오팀장.
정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오늘은 유튜브 저희가 영상 일전에 자양동 모아타운을 찍었었는데요. 그 모아타운 찍었을 때 그 시청하셨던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분들을 그 부분들을 저희가 한번 추진위원회 와서 여쭤보려고 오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네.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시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추운 날 이렇게 찾아온 이유가 뭔가요?
사실은 저희 뭐 구독자님들이나 아니면 저도 고객님들도 다 궁금하신 내용이 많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찾아뵙게 됐는데, <clears throat> 일단 처음으로 가장 궁금한 게 지금 서울시에서 가장 밀어주고 있는 게 이 모아타운 사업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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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이 모아타운의 장점이 무엇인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음, 예. 지금 서울시에서는 마치 현재 시장의 브랜드처럼 신통기획과 모아타운에 집중하고 있어요. 그 외의 사업에 대해서는 사실상 진행이나 또는 그 신청 자체가 매우 이제 느리고 저조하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서울시 입장에서는 아마도 신통기획과 모아타운에 집중해서 추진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최근에는 대통령까지 나서서 모아타운에 대해서 언급도 하고 그래서 저희도 이제 많이 기대를 하고 지금 사업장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런 모아타운의 이제 장점이라고 하는 것은 신속통합과는 또는 역세권과는 이제 차별화돼서 첫째, 재개발 사업으로서의 정비구역 지정이 곤란한 지역을 정비구역의 지정이 가능하게 해준다는 그런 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 재개발 사업이나 신통기획 같은 경우는 노후도를 3분의 2, 67% 이상의 노후도를 요구하지만은 이곳은 구역별 57%, 전체 사업구역 평균은 50%만 요구하기 때문에 사업 진입이 첫째는 아주 용이하죠. 두 번째로는 모아타운 자체가 가로주택 사업, 그러니까 빈집법을 근간으로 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거기에서 갖는 몇 가지 장점이 있어요. 다시 말하자면 모아타운은 국공유지를 소유자 수에 산정하지 않습니다. 국공유지를 빼고 산정을 하기 때문에 동의율이나 토지용 소유자 산정에서 매우 유리해요. 두 번째로는 다가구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분들에 대한 그 대책으로서 일반 재개발 사업이나 신통기 사업은 1+1까지만 가능하지만은 이 모아타운은 1+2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세 채까지 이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이점이 있고, 특히 이제 그 권리가격이 높은 사람도 얼마든지 새로 분양하는 가장 작은 분양가액에 준해서 분양을 받을 수가 있는 그런 이점이 있어요. 그런 등등의 이점이 있습니다. 네.
이제 상가 라인이 빠지고 들어갔는데 저희 뭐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뭐 구독자분들이 그러면 뭐 이제 공사를 하는데 문제는 없는지라고 많이 질문을 주셔가지고,
예. 여기 그림을 보시면은 우리가 지금 여기가 양꼬치 거리로 유명한 거리인데, 기존에 이 아래쪽 모아타운 공모 방식이 실패한 이유는 이쪽 상가를 포함해서 해서 이쪽 상가를 위주로 하는 반대 의견들이 아주 극렬했죠. 그것 때문에 사실상 이제 거의 뭐 취소 수준까지 와 있고, 그래서 그 사안을 이제 우리가 반면 교사로 해서 우리는 아예 상가 쪽을 뺐습니다. 예, 빼고 이제 구역을 정하는데, 물론 이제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은 사업의 입장에서는 단 한 평이라도 구역이 넓을수록 이득인 것은 해요. 그렇지만은 그러한 이제 반대 의견 때문에 뺀 것이고, 그렇다 할지라도 크게 이제 뭐 손해볼 일은 아니죠. 왜냐하면 건축선은 물론 이제 이격거리를 유지해야 되는 그런 단점은 있긴 하지만은 그 면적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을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상가 라인 일단 제외가 됐고, 추가적으로 이제 동의서를 걷는데 문제가 없는 지역인지 많이들 너무 궁금해 하셔가지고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모아타운의 그 신청 방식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지금 이 아래쪽에서 했던 공모 방식이 있고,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주민 제안 방식이 있어요. 근데 주민 제안 방식과 공모 방식의 차이는 최초 접수할 수 있는 요건이 이건 30% 이상만 돼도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 주민 제안 방식은 현행법으로는 토지 면적 3분의 2 이상, 67% 이상의 소유자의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물론 진입은 그 동의를 달성하기 위해서 다소 처음은 어려움은 있으되, 대신 나중에 철회되거나 취소될 가능성, 그런 위험이 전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 여기에서 공모 방식으로 실패했는데 우리마저도 공모 방식으로 한다면 선뜻 주민들이 이해할 수 없을 거라고 판단돼서 우리는 방식을 달리해서 주민 제한 방식을 택하게 됐던 것이고, 현재로서는 그렇게 주민의 저항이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제가 질문 드렸던 거 너무 답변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제 궁금증이 많이 풀려가지고 이제 팀장님이 궁금하신 거
네.
저희 쪽에서도 계속 요청 주시는 게 추가 분담금을 얘기하시는 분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거 추가 분담금이 얼마 정도 나올지란지 그게.
추가 분담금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이제 사업 수입을 종전의 감정가액으로 나눈 그 비례율을 산정을 해서 이제 권리가액에 곱한 다음에 자기가 이제 분양받을 그 금액과 이제 비교해서 산출하는 건데, 쉽게 말하자면 우리 사업 구역은 지금 이쪽 자양 아파트 재건축 단지인 롯데에서 지금 완공한 그 아파트 규모 수준이 거의 될 거예요. 그래서 전체 세대수도 한 1000세대 미만 한 900여 세대가 될 것 같고, 높이, 층수, 평형 그것도 거의 흡사할 것으로 예상돼요. 그래서 물론 이제 사업 시기는 틀리지만은 그쪽 분양가나 이런 면으로 비교해서 추정하는 것이 무방할 것 싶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예상컨대는 현재 84형 기준으로 조합원 분양가를 한 10억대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기가 갖고 있는 종전가액을 대략적으로 본인들이 판단해 보면 추정 분담금은 어느 정도 될 거라는 건 거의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기준을 지금 자양 아파트 단지, 롯데 아파트 단지를 기준으로 해서 판단하셔도 큰 차이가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신탁 방식으로 들어가는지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 가능하실까요?
자, 모아타운의 가장 큰 결함은 세 개의 구역이 형성이 되어 있다면 세 개의 사업 주체가 이루어져야 되는 게 이제 법 취지예요. 그렇다면 사업을 우리가 완성하더라도 각각의 조합이 형성이 되어야 되는데, 가령 하나의 단지와 하려면 서로 건축 협정을 맺어서 지하 주차장을 같이 쓰고 이 도로는 폐도하고 어떻게 하자는 그러한 협정들이 이루어지려면 전국에 가서는 각각의 사업 주체들의 어떤 의견 충돌이 있으면 이 사업은 안 됩니다. 또 극단적으로 이 셋 중에 하나, 두 개는 가령 동의율이 70, 80% 이르고 하나의 구역은 동의율이 20, 30% 이른다면 결국은 빼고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 사업 주체 자체를 사업 시행자 지정 방식, 그래서 신탁사로 해서 사업 주체를 단일화하는 것이죠. 아예 처음부터 단일화해서 하기 때문에 그러한 사업 주체 간 의견 충돌이나 마찰을 사전에 방지하고 또 사업 속도를 늘리자고 하는 그런 이점 때문에 사업 시행자 지정 방식, 즉 신탁사를 지정해서 진행하는 방식을 지금 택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혹시 그 시공사 선정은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도 알 수 있을까요?
예, 시공사 선정은 조합이 이제 형성이 되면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바로 시공사를 선정할 수 있도록 지금은 서울시 조례가 바뀌어서 가능하고, 만약 우리가 신탁사 방식으로 한다면 신탁사 지정 후에 바로 시공사 선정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매우 빠르게 시공사는 선정할 수 있고, 시공사 선정은 물론 주민들이 주민 투표에 의해서 하는 것이고, 비록 세 개의 구역이지만 이 세 개가 각각의 시공사를 둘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의 브랜드로 해서 하이엔드, 그야말로 명품 아파트로 만들어내야 되겠죠.
아, 네. 그럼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그 가장 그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영상을 보면서 아래 그 기존에 했던 모아타운이랑 현재 모아타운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그 구역이랑 차이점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까 설명한 바와 같이 기존 아랫동네의 모아타운이 실패한 이유는 여러 개의 사업구역이 이제 있음에도 불구하고 동의율에서는 각각이 다 차이가 나는 것이죠. 또 구역에 따라서 반대 의견을 표시하는 주민들이 상당수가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작은 동의율을 가지고는 지금과 같은 철회나 취소의 위험을 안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다소 동의율이 높게 형성되어 있더라도 기준이 67%에 이르더라도 그 67%를 달성함으로써 그만큼 반대 동의율이 낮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철회되거나 취소될 가능성을 사전에 방지하는 그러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방식을 택하는 것이고, 다행스럽게도 최근에 서울시에서 그 67% 기준 동의율을 낮춰주려고 지금 서울시 조례를 변경하는 절차에 들어가 있어요. 이미 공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60%로 될지 50% 될지는 이제 지켜봐야 되는데, 그 기준 동의율이 나오는 것 보고 우리가 본격적으로 OS를 이제 동원해서 동의서를 징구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와서 그 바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 또 궁금한 점이라든지 이런 거 있으면 한 번 더 와서 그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비사업은 항상 여러 가지의 문제를 도출하고 또 노출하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궁금한 사항은 아무 때 오셔서 해소를 하고 이 사업에 참여하는 것이 현명한 정비사업에 대한 올바른 그 길입니다. 예. 추운 날씨에 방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가장 재개발 사업 중에서 핫한 자양동 모아타운 새로 추진하는 곳에 추진위원장님께서 이제 시간을 귀하시게 내주셔가지고 많이 지금 저희 시청자분들이랑 구독자분들이 궁금하신 부분을 많이 해결해 주신 것 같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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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뭐 추가적으로 궁금하시거나 아니면은 임장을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저희한테 또 추가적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텐데 그런 부분은
네, 네, 네. 오른쪽 위에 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시간이나 일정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궁금하신 점이라든지 뭐 이 구역에 대해서 좀 질문이 있다고 한다면 뭐 댓글이라든지 바로 오른쪽 위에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그 부분에 있어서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정말 부탁드리고 <laughs> 그리고 저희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다르게 좀 더 자세하게 좀 정리를 해서 나중에 한 번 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부동마블의 오진석 팀장,
정용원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